플레이뷰티 촬영 스텝입니다. 목걸이를 하고 출범식 영상을 찍을 것입니다. 나는 살짝 부끄럽거든요. <laughs> 이거 하고 이제 출범식 영상 찍으러 가볼게요. 갑작스럽게 친구를 만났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플레이뷰티 카메라다.
이 부분 뜯어서 한번 접어서 넣어주시면 돼요.
네. 이거 갖고 있으면 돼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찢어주세요.
아, 이거 갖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발 여기까지 왔는데 당첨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야, 너 프로 유튜버다? 어, 언니한테 폰 받아야 돼가지고.
저기 예린이도 보이네요.
조심히 가.
예린이 학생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광주여자대학교 제27대 연합총학생회 출범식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사회를 맡았습니다. MC 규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2022 카타르 월드컵 때 관중석에서 곤룡포를 입고 울고 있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얘가 저예요. 포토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좌측부터 기자님들 많이 오셨네요. 포토타임 한번 가져볼게요. 하나, 둘, 셋. 오른쪽 서운하죠? 오른쪽도 한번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도 하나, 둘, 셋. 20세들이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본격적으로 행사를 시작하기 전에 국민 의례가 있겠습니다.
국민의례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내외빈 여러분들의 소개가 있겠습니다. 동아리 시즈온의 무대를 여러분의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Tell 'em bring it on. 눈 마주치면 be gone. 머리카락 shining long. 내 정신은 laser strong.
아시겠어요? 너무 예쁘죠? 아, 네.
사랑하는 광주여자대학교 학생 여러분, 그리고 교수님과 교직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새로운 도약을 알리는 뜻깊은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제27대 연합총학생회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여자대학교 제26대 여운총학생회에서 총학생회장을 맡았던 경찰행정학과 21학번 김태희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여자대학교 제27대 연합총학생회 총학생회장 보건행정학과 23학번 윤서영입니다. 꽃화의 한자로 여러분의 대학생활이 아름다운 시기를 저희 들어오시기 전에 납부자분들께서 납부자 확인 후 저희 추첨통에 탁구공을 넣어주셨을 거예요.
2부의 시작을 알릴 무브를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광주여자대학교 제27대 연합총학생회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총학생회 간부진들은 모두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임명장, 사무국장, 이제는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 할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레크레이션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시어 우리나라 걸그룹 6군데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 여자 영화배우 6명. 오케이, 준비 빨랐어요. 준비 빨랐어요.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자, 준비하시고 시작. 고현정, 한효주, 탈락. 아버님 정답은요? GD의 홈스위트홈 정답입니다. 간호학과 학회장님께서는 간단한 인사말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찰행정학과 학회장님께서는 간단한 인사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물리치료학과 학회장님께서는 간단한 인사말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용과학부 학회장님께서는 간단한 인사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미용과학부 학생회 플마 학회장 이예린입니다. 항상 겸손한 자세로 솔선수범하는 학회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네, 반려동물보건학과 학회장님께서는 간단한 인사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임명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복지학과 학회장님께서는 간단한 인사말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담심리학과 학회장님께서는 간단한 인사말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포츠학과 학회장님께서는 간단한 인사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실내건축 디자인학과 학회장님께서는 간단한 인사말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215번 축하합니다. 광주여자대학교 제26대 여운총학생회와 제27대 연화총학생회의 입장 및 폐회식이 있겠습니다. 광주여자대학교 제26대 여운총학생회 입장! 광주여자대학교 제27대 연화총학생회 입장!
Far beyond the endless tide, where the sky and ocean collide, waves are calling, can't deny. There, a song of adventure so wild and so clear.
지금부터 2025학년도 제27회 연화총학생회 출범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광주여자대학교 제27대 연화총학생회 출범식의 모든 순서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MC 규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기숙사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출범식이 끝나고 기숙사에 돌아왔습니다. 밥을 안 먹어서 배가 고프긴 했지만 굉장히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다들 내년에 기회가 되신다면 꼭 출범식 한 번씩 가보세요. 추천합니다. 이벤트도 많이 하고 춤도 추고 다양한 행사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한 번은 꼭 가보는 걸 추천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미용과학부 화이팅!